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경기 안산갑 양문석 후보죠. 어, 그 불법 대출, 사기 대출 의혹에 관해서 금융감독원이 나서서 조사에 참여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의 조사가 어, 좀 뭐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 아니냐 하는 의구심을 어, 해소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 근데 그 금융감독원의 이복현 금감원장, 오늘 직접 기자들 앞에서 이 양문석 후보 문제에 관한 언급을 했습니다. 더 속도감 있게 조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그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려고 하는 건데, 자, 양문석 후보는 뭐 그 수성새마을금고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십일억 원의 대출을 받았고, 본인 해명에 의하면 그 중에 육억 원은 대부업체 거를 갚았고, 오억 원은 또 이 집을 그 잠원동의 삼십일억짜리 아파트를 사면서 여기저기서 뭐 빌린 돈을 갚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디에도 뭐 사업자 대출 용도로 어 뭐 물품을 구입했다든가 하는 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삼 개월 뒤에 이천이십일 년 뭐 칠월쯤 되겠죠. 어 칠월쯤, 자, 사업자로서 이러이러한 물품, 어, 통신 판매업을 위해서 뭐, 뭐 오늘 그 언론 보도를 종합해 보면 뭐 장신구류 뭐 이런 것들을 판매하기 위해서 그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샀다, 물품 구매, 구입 뭐 이런 증빙 서류를 냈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걸 내서 확인해야 사업자 대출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택담보대출인데, 주택담보대출은 수성새마을금고가 여기 새마을금고든 어디든 금융기관이 이 삼십일억짜리, 그러니까 초고가 아파트라는 십오억짜리 이상 아파트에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우회로를 택한 건데, 그게 본인 말대로 단순하게 편법인지 아니면 불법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고요. 그 다음에 뭐 불법이라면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된다. 근데 이에 관해서 이복현 금감원장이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이제 그 중에 물품을 구입했다는 게 오억 원인데 일억 원짜리 구입했다는 곳을 알아보니까 거기는 수년 전에 폐업한 곳이더라. 그리고 다른 곳은 사업자 등록도 안 돼 있는 곳이더라. 이렇게 되니까 아, 이 사업자 그 증빙서류라는 게 결국 전체가 다 통째로 허위일 가능성을 제가 아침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근데 금융감독원이 어제 오후부터 이 현장 조사에 다섯 명을 보내서 이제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신속하게 빠르게. 그런데 처음에 예정은 뭐 닷새의 일정으로 예정을 하고 갔다고는 합니다. 어제부터 닷새면 사월 칠일이죠.
그러면 이제 사전투표는 오 일, 육 일이니까 사전투표 후에 거기다 오 일, 육 일이고 육 일이 토요일, 칠 일이 일요일이면 결국은 팔 일 정도까지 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더 빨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복현 금감원장이 오늘 무슨 다른 행사가 있다가 이제 그 행사 마치고 나오는데 기자들하고 만난 모양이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주택 구입 목적으로 사업자 대출을 받았다면 편법이 아니라 명백한 불법이다. 회색의 영역이 아니고 합법이냐 불법이냐 블랙과 화이트의 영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거는 불법이다는 쪽에 비중을 두고 지금 이복현 금감원장이 얘기를 한 거라고 봅니다. 왜? 본인도 언론 보도 다 나온 거 알고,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양문석 후보 본인의 해명만 들어봐도 뭐 물품 구입한 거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건 명백하게 주택 구입 목적이죠. 본인이 그렇게 해명을 했으니까. 그리고 실제 그 수성새마을금고에 가서 그 양문석 후보 측이 냈다는 그 증빙서류 그거 확인해 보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그거 몇 시간이면 해결됩니다. 아마 이런 부분을 이복현 금감원장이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안 자체가 복잡한 건 아닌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요. 국민적 관심이 크고 이해관계가 많을 경우 최종 검사 전이라도 신속하게 발표하는 게 맞다고 본다. 이 얘기는 원래 오 일 예정을 하고 지금 현장 검사를 하는데 그 전에라도 되는 대로 신속하게 발표하겠다 하는 의지를 보인 거다. 근데 날짜가 나옵니다. 검사를 얼마나 진행하는 게 맞는지, 조기에 궁금하신 내용을 정리해 드리는 게 맞는지 오늘이나 내일 판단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이 의미가 뭐냐? 그러면 자, 이제 어제 오후부터 가서 현장 검사에 나섰으니까 아마 지금쯤 되면 어제 오후, 오늘 오전 그렇게 되면 이미 상당 부분은 저는 파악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언제까지 조사해야 되는, 이 그냥 문맥을 그대로 살피면 이제 오늘이나 내일쯤에 언제까지 조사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궁금한 내용 정리해서 하는 게 맞는지 뭐 이걸 판단해서 발표하게 이런 얘기인데, 저는 이거보다 더 진전된 내용이 나올 것으로 본다. 그 얘기는 오늘이나 내일 중에 궁금한 내용, 궁금한 내용은 결국 그 증빙 서류가 허위냐 아니냐 이거죠. 저는 뭐 거의 허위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오늘이나 내일쯤 발표할 가능성을 이복현 금감원장이 지금 기자들 앞에 약속을 한 거나 다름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되면 양문석 후보의 그 후보 거취, 음. 그러니까 출마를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가 오늘 내일 중에 결판이 날 가능성. 왜냐하면 금융감독원이나 새마을금고중앙회에서 이 문제에 대한 그 일종의 뭐 공식이든 비공식, 공식이면 말할 것도 없고 비공식 결론이라도 나올 경우에 양문석 후보는 저는 버티기 어렵다고 봅니다. 지금 그렇잖아도 수도권 일대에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백중세 지역이 많이 늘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여론조사, 내일부터 조사한 여론은 결과 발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왜 여론조사 깜깜이 기간이라고 하죠. 내일부터 깜깜이 기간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조사는 아마 오늘 조사한 것이 마지막 일반 그 언론에 공표되는 마지막 조사입니다. 물론 오늘까지 조사한 거를 뭐, 뭐 팔 일 날 가서 발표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 이후, 그러니까 사 일 이후에 조사한 것은 공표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는 깜깜이 기간이고, 자, 오늘까지 이제 조사한 내용인데, 오늘까지 지금 발표된 내용, 그리고 오늘 조사한 거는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에 발표를 할 텐데, 자, 그런 부분은 오차범위 밖에서 밀렸던 국민의힘 후보들이 대거 지금 오차범위 안으로 들어간 게 꽤 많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도 전국이, 전국에 쉰다섯 곳, 오십오 군데가 지금 오차범위 내의 접전이고, 그 중에 스물여섯 군데가 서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상당한 정도로 접전 지역이 과거에 비해서 지금 늘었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 접전 지역이 뒤집히거나 아니면 더 근접전에서 그야말로 그 투표함을 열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국면까지 가 있는 것 아니냐. 근데 그게 불과 사, 오일 전만 해도 그런 일이 없었다. 아, 이건 지는 거다 라고 분류를 해놓은 지역이 붙는다 하는 거는 저는 양문석, 그 다음에 김준혁 이 두 사람의 영향이라고 봅니다. 근데 그 영향이 아주 크면 벌써 제가 보기엔 민주당에서 아마 공천 취소했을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그렇게는 하지 않고 있죠, 현재. 그러면 그 영향이 현재까지 판단으로는 아주 크다, 이렇게는 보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각종 여론조사, 오늘 현재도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를 보면 상당히 지금 근접해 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금감원, 뭐 새마을금고 중앙회나 금감원에서 일 차 정리한 자료를 발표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런 언론 보도가 나온다든가 하게 되면 버티기 어려운 것 아닌가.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는 그 이복현 금감원장이 이제 내가 제가 보기에는 오늘이나 내일쯤 이게 아마 모레부터 시작하는 사전투표를 의식한 걸로 보는데, 음, 결국 어떤 형식으로든 이 문제에 관해서 어, 입장을 내려고 하는 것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오늘 이제 갑자기 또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 문제는 뭐 금융위원회나 행정안전부나 아니면 대통령실 등과 상의한 적이 없고 내가 혼자 판단한 거다. 제가 책임져야 하니까 판단해서 의견을 드린 거고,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다, 검사를. 어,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음. 자, 금감원이 어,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그 몇 년 전에 작업대출 뭐 이런 걸 밝혀낸 것도 금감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적어도 이 분야에 관해서 새마을금고 중앙회보다는 훨씬 노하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더군다나 원장이 이렇게 의지를 보이는 것을 보면 새마을금고 중앙회보다 훨씬 더 먼저 금감원의 입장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양문석 후보의 운명, 물론 그 금감원에서 뭐 발표해도 민주당이 아 그냥 뭉개고 끝까지 가서 유권자들의 판단을 받아보겠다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 양문석 후보의 그 안산 갑은요, 딱 두 사람 출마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양문석 후보가 그만두면 장성민 후보가 그냥 당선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한 석이 아까워서 끝까지 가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아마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도권의 서울, 경기, 인천의 다른 지역, 다른 지역에서 그 이상의 손해를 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 간에 이복현 금감원장의 의지, 음, 이거에 따라서 양문석 후보의 운명이 달렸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뭐 오늘 내일 중에 거의 결판이 날 듯한 분위기입니다. 음, 그건 한번 지켜보시죠. 고맙습니다.